1. 이런 식으로 나이 든 몸종이 방에서 훌쩍훌쩍 울고 있으므로 생원은 그 이유를 물었다. 왜 울고 있느냐? 아이 망측해서 얘기도 못하겠어요. 저 머슴 돌쇠 녀석이 갑자기 하고 말문을 닫는다. 돌쇠 녀석이 어쨌다는 거냐? 숨김없이 말해보아라. 내 그놈을 단단히 혼내줄 테니까. 글쎄 돌쇠 녀석이 쇳내를 뒷동산 참나무 숲속으로 데리고 가서 뭐? 숲속으로 데리고 들어가? 저런 몹쓸 짓이로구나. 그래서 어찌 됐단 말이냐? 별안간 저를 눕히고 껴안았단 말이지 이렇게? 아니요, 훨씬 더 심한 짓을 했습니다. 그럼 치마 밑에 손이라도 넣었다는 거냐? 이렇게? 아니요, 훨씬 더 심한 것입니다. 그럼 속옷 속으로 이렇게 했단 말이지? 생원이 몸종의 속옷 속에 손을 들이밀며 물었다. 네. 그래서 넌 가만히 있었니? 그러자 몸종은 별안간 생원의 뺨을 불이 번쩍 나도록 한 대 올려 붙이고 아니요 이런 식으로 혼을 내주었죠. 2. 엉터리 의원. 어떤 의원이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데 세상에 어떤 병이라도 내 손만 가면 낫지. 하다못해 곱추까지도 고칠 수 있으니까. 아무리 활처럼 허리가 굽고 새우처럼 꼬부라졌어도 나한테 고쳐달라면 그 자리에서 고쳐주지. 어흠. 이 말을 들은 어떤 곱추가 치료를 받으러 왔다. 의원은 곧 커다란 널빤지 두 장을 가지고 와서 한 장은 땅에 깔고 곱추를 눕히고 한 장은 덮고 양쪽 끝을 새끼로 꽉 동여매었다. 그러나 곱추는 아파서 견디지 못하고 비명을 지르면서 제발 그만두시오. 사람 살류. 하고 애원하였다. 먼 사람도 그리 참을성이 없단 말인가? 의원은 이렇게 꾸짖어 가면서 널빤지 위에 올라서서 다리에다 힘을 주어 힘껏 밟아댔다. 이윽고 똑바로 펴졌으나 사람은 죽어버렸다. 옆에서 보고 있던 사람이 몰려들어 의원을 두들겨 패자 의원은 난 곱추를 고친 것뿐이야. 사람이 죽건 살건 그따위는 알바가 아니란 말이야. 3. 황노랑이, 전노랑이. 옛날 돈 한 푼에도 벌벌 떨기로 유명한 황부자가 있었는데 방문이 뚫어져 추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러나 돈을 들여 종이를 사오기는 싫고 하여 집안을 샅샅이 한참 동안 뒤져보았더니 조그만 종이 조각이 하나 있었다. 그래 그 종이로 바르려고 대어보았더니 좀 작아 다 막을 수가 없었다. 한참 동안 궁리하다가 더 큰 종이를 얻을 계책으로 그 종이에다 편지를 써서 친구 전 부자에게 보냈겠다. 그 편지 사연은 반드시 회답을 해야 하고 회답을 하되 그만한 종이에는 할 수 없게 말을 꾸며 써서 보냈다. 며칠을 기다려도 회답이 없는지라 화가 나서 그를 찾아갔다. 아, 이 사람아, 그렇게 무심하단 말인가? 남의 편지를 받아보았으면 회답을 보내주어야 할 게 아닌가. 참 미안하게 되었네. 곧 회답하려던 것이 회답할 종이가 없어서 회답을 못하겠으면 그 편지라도 돌려보내야 경우가 옳지 않은가?
그 편지는 우리 창 구멍이 뚫어졌기에 발라내. 그려. 원 이런 고약한 친구 보았나? 엉, 우리 창 구멍도 안 바르고 보냈는데 저의 창 구멍을 바르다니. 하고는 당장에 창 구멍 바른 종이를 떼어 가지고 돌아가는 걸 보고 전 부자는 여보게 자네 종이를 찾아가면 종이나 찾아갈 것이지 남의 밥알은 왜 붙여가나? 그 종이에 붙은 밥알 찌꺼기도 모두 떼어놓고 가게. 4. 귀머거리와 소금 장수. 어떤 귀먹고 병든 사람이 길을 가다가 해가 지고 길은 멀어 인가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되었는데 그때 마침 또 한 사람의 건강하게 생긴 소금 장수와 함께 자게 되었다. 그러나 소금 장수는 그가 귀머거리인 줄 몰랐다. 밤이 깊으니 주인 내외가 거창하게 그 일을 시작하자 비명소리에 소금 장수는 킬킬거리며 재미가 나서 옆에 귀머거리를 쿡쿡 찔러 깨웠다. 귀머거리의 귀에 운우의 음성이 들릴 리 없어 귀머거리는 소금 장수가 우연히 찔러 깨운 줄만 생각하고 나무라지 않았다. 그러자 주인 부부의 즐거움 소리도 끝나고 고요히 잠들어 있는데 웬걸 주인 부부는 워낙 좋아하는지라 새벽녘에 또다시 일을 시작하니 이에 소금 장수는 이번에야말로 저 재미있는 광경을 옆에 나그네하고 함께 누리리라 하고 또다시 귀머거리를 쿡쿡 찔렀다. 그러나 귀머거리는 마침내 성을 내며 이 늙은 놈아 저녁에도 쿡쿡 찌르더니 새벽에도 쿡쿡 찌르는 거냐 하고 소리를 크게 지르니 주인은 자기들 부부의 일을 비방기롱하는 줄로 오해하고 큰 막대기로 후려치며 쫓아 가로되 이놈아 남의 부부간 일을 내가 무슨 상관이냐 하고 사정없이 후려치니 귀머거리는 그 이유를 알지 못한 채 다급하여 행장까지 버리고 도망쳤다. 5. 나그네와 사돈. 어떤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어 가까운 마을에 들어가서 하룻밤 자고 가기를 청하자 주인은 마지못해 허락은 하면서도 대접이 여간 소홀하지 않았다. 마침 한 방에 와서 앉은 손님이 있었는데 이 집주인의 새 사돈이라 하여 그에게는 대우가 극진하자 이 주인 놈이 한 방에 앉은 사람을 이토록 차별할 수 있단 말인가. 나그네는 괘씸하게 생각하던 차에 푸짐하게 차린 저녁상이 들어왔다. 새 사돈의 상인 줄 알면서 나그네는 심술이 나서 나는 먼 길을 온 나그네여. 시장길을 참을 수 없으니 내가 먼저 받겠소. 하고 재빨리 상을 받아들고 잘 먹었다. 나중에 나오는 상은 나그네 상이라 상에는 간장하고 새우젓뿐인데 사돈집에 와서 밥상 싸움을 할 수도 없어서 새 사돈은 그냥 받아들고 억지로 먹었다. 주인이 나와 보니 상이 바뀌어 미운 나그네가 아주 맛있게 먹고 있으므로 속으로는 몹시 괘씸하였으나 상을 새로 차릴 수도 없고 하여 그대로 잠자코 있는 수밖에 없었다. 이튿날 아침 주인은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차린 나그네 상을 먼저 내보냈다. 그러나 나그네는 어제는 정말 시장하여서 염치불구하고 먹었지만 오늘은 영감께서 먼저 잡수시지요.
하고 상을 자기가 받아다가 사돈의 앞에 놓아주었다. 사돈은 그게 자기 상이 아니라고 말할 수도 없는 처지라 꾹 참고 받아먹는데 정말 잘 차린 사돈상은 나중에 들어와 나그네가 맛있게 받아 먹었다. 주인이 나와서 그 꼴을 보고 화가 나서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놈의 집을 모두 헐어버려야지 하고 혼자 야단법석이었다. 나그네는 아침을 다 먹고 나서 머슴에게 도끼를 가져오라고 하거늘 주인이 나와서 도끼는 무얼 하려고 찾느냐고 묻자 아, 그렇게 잘 차린 밥을 두 끼씩이나 얻어먹고 그냥 갈 수 있소. 돈을 드릴 수도 없고 주인댁 일이나 좀 해드리고 가지요. 조금 전에 듣자니까 집을 모두 헐어버리겠다는 말씀을 들었기에 밥값으로 기둥이라도 찍어드리고 가려고 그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